일 분 비제이 숑이와 함께하는 어, 라이즈 오브 툼레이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비제이 숑이입니다. 여러분들 추천 질샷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이제 라오툼이 계속 프레임 드랍이 어, 생겨갖고 지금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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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는데 여러분들 보시기가 조금 껄끄러우시더라도 예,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금 몇 번이나 지금 이거 거의 삼십 분 넘게 이걸 했는데 변화가 없어, 변화가. 재등 유기님 어서오세요. 죄송해요. 껄끄러우시죠? Come on baby. 만나서 반가워. 자, 잠깐만요. 요것도 내꺼. 뽁, 뽁. 마우스 왼쪽 버튼. 오. 너도 내꺼. 뽁, 뽁.
안타깝지만 이미 틀렸어.
아, 이 나쁜 놈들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죽이는 거 봐. 원주민을 계속 죽이는 거죠?
대장이 감옥에서 내려오고 있다.
뭐야?
대장이 오기 전에 이 난장판을 정리하자.
시베리아에 온 지 하루 만에 일이 터졌다.
어.
아프간에서 이 년, 인도네시아에서 일 년을 있었지만 아무 일도 없었다. 그런데 이 얼음판에 온 지 하루 만에 탕!
헉!
사람을 죽였다. 뭔가 애원하는 듯 하더니 눈이 뒤집혀 죽었다. 러시아 말은 아니었는데 아무튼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녀석이 죽는 걸 옆에서 지켜봤다. 방금 전까지는 살아있었는데 다음 순간에는 그냥 고깃덩이가 되다니. 속이
야, 이 트리니티 나쁜 놈들 이거 사람들을 죽이고 있는 거죠?
어이, 아무도 없어?
뭐야, 왜 이래? 어디서 난 소리야?
통신을 복구하든가 해야지.
어, 저 있다. 아, 안 난 게 어떻게 하더라? 맞아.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뭐 하냐? 뭐야? 담배 피는 거야? 담배는 니코틴, 타르, 몸에 안 좋은 것들이 잔뜩 있다고요! 좋습니다. 그래서 죽였죠? <laughs> 서방님 어서오세요.
살면서 이런 또라이는 처음 봤어.
어, 깜짝이야.
도끼 하나 들고 병사 셋한테 달려들다니.
겨우 한 놈 생포한 모양이야.
이놈들 대체 뭘까?
정찰대가 마을을 찾았대. 처음엔 농사나 짓는 촌놈들인 줄 알았나 봐.
가만있어 봐. 어떻게 해야 돼?
총을 보면 벌벌 떨 줄 알았겠지.
으쌰.
어? 확인해볼게.
알았다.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저 한 놈 가면 한 놈부터.
어디서 나는 소리지?
어디서 나는 소리긴! 지옥에서 나는 소리다, 임마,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임마. 이건 몰랐지, 이건 몰랐지.
이쪽에서 들렸어.
크, 헤드샷. 크. 야.
나이스. 행복전도사. <laughs> 나 행복전도사래. 잠깐만, 아까 여기 아이템. 그렇지, 아이템. 촤, 빠샤. 어? 쫙, 빠샤. 두 개나 썼네, 두 개나 썼어. 아, 여기 아이템. 나이스 나무. 음, 아이템 여기 또 있다. 빡. 병은 됐고요. 병은 그냥 일회용인 것 같아. 들고 있다 그냥 훅 던지는 걸로 그냥 일회용인 것 같아. 빡! 빡! 발마라, 그거 녹화할 때 한 삼십 분 정도 되면 얘기 좀 해줘요.
얼마나 더 오는 걸까?
얼마나 더 오는 걸까? 어휴, C.
사우스 호수에서 멀었으니까 상자에 불 붙이지.
빡! 빡.
남은 탄약도 얼마 없다고. 그 시작. 몇 분 동안 총소리가 안 났어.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안심하긴 일러. 통신이 복구될 때까지 긴장 풀지 마. 거의 대장의 헬기잖아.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아까 들었는데 아군이 셋이나 죽고서 겨우 주민 한 놈을 생포했다.
여기, 여기 너무 높다. 여기 너무 높아.
대장이 엄청난 부목이 날아갔다. 실탄부터 챙기고 전투식량도 넉넉히 넣어. 곧 비상이 걸릴 거야. 알았어.
아따, 많다잉.
미치겠네. 전투식량이 거의 다 타버렸어. 이건 정말 큰데.
어, 잠깐만.
경계망 주위에 함정을 설치해야겠어. 한 번 막으면
방금 들었어? 보고 올게. 조심해.
이게 아닌데?
어디서 나는 소리지?
아, 제 오른쪽에 있는 애를 먼저 없앴어야 돼. 내가 쟤를 없앴어야 되는데.
이쪽에서 들리는데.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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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잠시만요. 잠깐만요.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선생님?
아무것도 아니네. 확인 완료. 이상.
쟤 다시 오겠죠? 제가 아마 다시 오, 그거 저봐, 저, 저놈부터 없애야 돼. 자, 저놈부터 없앱시다. 저, 한 놈, 한 놈부터, 한 놈부터 차례차례. 이, 저, 저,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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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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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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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기침, 기침하죠, 기침하죠. 나이스. 또 있나? 아, 저기 있네.
야, 볼 적마다 놀랍니다. 나라 지키러 다녀야 되나? 난 나라 지키러 가. 난 큰, 큰, 큰 사람이 돼, 됐어야 되는데, 이거. 어, 그렇지. 또 있나? 또 있나요? 그치. 활로 머리 맞추는 거 쉽지 않아요. 그것도 정, 실제로는 뭐, 그렇죠. 이게 게임이니까 가능한 거죠. 따가. 뭘까요? 얘는 여기서 뭐 하고 있었던 걸까요? 아, 이런 거. 좋지. 않겠죠? 이거 이제, 이제 너, 너네 이제, 어, 너희, 너희들의, 어? 이 컴퓨터. 엄청 비싼 컴퓨터 이거 망가뜨리겠어, 이거. 이거. 자판기도 망가뜨릴 거야. 헤. 이제 나쁜 짓 못하겠지? 히읗. 좋아. 내가 나쁜 짓을 막았어요. 제가 나쁜 짓을 막았죠? 어, 어, 어. 오. 머리 한번 감고 가실게요. 아이템. 오, 활, 활, 활. 활 나이스. 아이템 나이스. 오케이. 자판기 키보드. 아, 그래. 부가 설명 필요했죠? 활이 남아도나 보네.
좀 꺼림칙한 일이었다는 거 알아.
어, 남.
하지만 그땐 조건이 너무 좋아서 계약을 안 할 수가 없었어. 네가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건 알지만 어쩔 수 없었다고. 몇 년 동안 트리니티에서 일할 생각이었지. 액수가 차원이 달랐거든. 나한테는 엄청난 기회였는데. 그런데 막상 와보니까 벌써 집에 가고 싶어졌어.
아, 부하들도 약간 좀 그런 뭔가 무서움을 그런 걸 느끼는 거죠. 뭔가 약간 이상하다는 거. 어, 저기 뭐가 있네요? 그런 앰뷸런이 있어.
음, 오래된 소련의 선전표야. 레닌은 살았고 살아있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레닌 살아있으며 영원. 레닌? 레닌? 러시아어? 좋아요. 러시아어 해석할 수 있죠. 얘, 얘가 아까 내가 죽인 저기죠? 이거 이렇게 하면 불 나나? 어, 불 난다. 아, 뜨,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아이, 괜히, 아이, 괜히. 아이, 죽일 놈의 호기심, 진짜. 제리님 어서와요. 리아예요.
아, 괜히 이 몹쓸 놈의 호기심 때문에. 신종 자결 방법인가요? 아, 이 몹쓸 놈의 호기심 때문에 진짜. 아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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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짜. 쟤네도 죽이면 죽여지나? 아유. 안 돼! 아, 어설피 뛰었어. 아, 아, 이, 이 손, 이 손, 떼찌, 떼찌. 떼찌, 떼찌. 번, 번지 본능 떼찌, 떼찌. 아, 나. 아이, 나 번지 본능 떼찌, 떼찌. 아우. 아, 어어어어. 아우, 번지 본능 떼찌, 떼찌. 아우. 어, 어이추. 초우님 어서오세요. 어이추. 슈. 여긴 어디야? 뭐 하는데요? 여기 뭐 하는데요? 우와. 어, 다시 올라가긴 어렵고. 이렇게? 뽁. 불이야! 뭐야, 이건. 아하, 아하. I understand. 이렇게? 아하. 오. Nice good. 뭐야. 어허, 이것도, 이거 뭐야. 어, 잠깐.
조심해.
화살이잖아, 이래.
아무것도 아니네. 확인 완료. 이상무.
저것도 도움이 되나? 약간의 오해님 어서오세요. <laughs> 약간의 오해님.
이 미친 새끼. 쏴! 피를 보면 생각이 달라지겠지.
뭐야? 어, 어, 오.
아, 애 맞았어. 얼마 못 버틸 거야. 넌 이제 죽어, 알아? 죽기 싫으면 빨리 말해, 이 새끼야. 너만 죽는 게 아니야. 네 가족 모두 천천히.
날 봤어. <laughs> 헤드샷, 헤드샷. 어, 알았어. 고마워. 알겠어요. 방종할 때까지 있으면 안 되는데 끊어야 될 텐데.
붉은 군대가 다가온다. 며칠 동안 놈들을 추적하면서.
녹화를 끊어야 될 거야. 녹화를 끊어야 될 거야, 너. 여긴가? 아, 저기구만. 옳지. 아, 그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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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아니, 녹화했다가 한 번씩 끊어야 삼십 분 단위로 끊어야 돼. 안 그러면 올리기 힘들어요. 아이고, 뭐,
그분이 감옥에 꼭.
그분 감옥했다고? 배에 총 맞았어요.
아, 이런, 안 돼, 안 돼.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이고. 잠깐만요. 흔적은 빨리 없애버려. 어디, 어디, 어디 있는데? 탈출한 것 같은데? 야, 그분은 탈출했어. 야, 너, 너 뒤통수 맞은 것 같아. 야, 그분은 탈출했다고. 그분이 저기로 탈출했어. 잠깐만. 아우, 이거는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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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안 되네요. 장비가 없음. 아, 그렇구나. 미안해요. 네. 그분은 탈출했는데. 으이차.
좀 어때?
막기 어렵겠는데? 안 되면 제 밸브를 구할 때까지 파이프를 넣어서
여기서 제 고충을 구할 수가 있을까?
아, 저놈이야. 저놈이 내 얼굴. 세젤의 송혜원님 어서오세요.
내가 뭐라고 했지?
하지만 저항이 이렇게 거셀 줄은.
눈은 장식으로 달렸나? 그런 것도 파악 못해. 이 임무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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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래, 모르겠지. 기대한 내가 바보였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고통을 받아들여.
어머, 눈, 눈, 눈?
잘 들어. 얼마 안 남았다. 하지만 방심하지 마라. 작전이 성공하면 새로운 세상이 기다린다. 우리가 만드는 세상이.
대장님, 지금 감옥으로 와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유물에 대해 알 것 같은 포를 잡았습니다.
믿고 따르면 그 영광을 함께 누릴 것이다.
믿고 따른 게 저거야?
이 녀석은 어쩌지?
아무도 건들지 마. 연료가 또 새는 것 같은데? 문제가 뭐야?
오십 년이나 된 탱크야. 밸브가 고장났나 봐.
그럼 밸브를 잠가야지. 습기 때문에 물자가 부족해.
좋아, 해보자. 거기 잘 잡아. 조금만 더 힘주면 될 거야. 돌겠네. 연결 부위가 망가졌어. 좀 도와줄래?
알았어. 이러다 연료가 바닥나겠어. 잘 돼가.
움직여라!
잠깐, 힘을 너무 줬잖아. 살살 해봐.
완전 녹슬었네.
좀 어때?
막기 어렵겠는데? 안 되면 새 밸브를 구할 때까지 파이프를 눌러서 틀어막아야지.
여기서 새 부품을 구할 수나 있을까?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들 좀 징그러울 것 같아요. 눈 감으세요. 네. 아이고. 아, 아. 어, 잠깐만. 뭐야. 뭐야 돼. 어, 미안해요. Headshot. Nice headshot. 아, 뜨거, 뜨거, 뜨거. 어, 옆 동네 아이님 고맙, 옆 동네 아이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래도 혹시 이런 거 못 보시는 분들 있을 수 있잖아, 막.
시리아에서 날 죽이려고 했던 그 남자 콘스탄틴이 여기에 있다.
야, 시리아에서 날 죽이려 했어.
잔인하고 위험한 건 물론 비뚤어진 신념에 빠져 무슨 미친 짓이라도 저지를 것만 같다.
저 나쁜 놈. 미친 짓이라서 저지를 것만 같아.
이번에도 이렇게 또 광신도들이랑 엮이는 건가? 이 바닥에선 흔한 일일지도 모르지. 평범하고 성실한 사람들이 영생의 비밀을 찾아 헤매지는 않을 테니까.
그렇지. 똑똑하고.
콘스탄틴의 부하가 무전으로 중요한 포로에 대해 얘기했다.
잠깐만, 사냥꾼 말고 싸움, 싸움꾼 먼저 할게요.
전에 만난 이곳 주민 같은 사람일까?
폭발과 불길에서 받는 데미지가 큰 폭으로 감소.
그렇다면 뭘 알고 있을까? 트리니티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거다. 이 포로를 찾아서 자세히 물어보자. 이곳 주민들의 신뢰를 얻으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
이거 좋겠다. 어, 잘했어요. 얘기 안 하는 게 좋아요. 그게 저희한테 다 좋죠? 장비품. 오. 오, 이거 좋구만. 화살통. 많아야 돼. 좋아요. 가죽이 좀 필요하네요. 무기. 오, 무기. 오, 오, 좋아. 리볼버. 어, 나 근데 화살을, 화살, 활을 먼저 좀 많이 쓰는 편인데. 활줄의 화살거리를 만들어 발사 속도가 빨라집니다. 어, 그럴 필요 없는데 지금도 빨라서. 잠깐만. 데미지를 높입니다. 이걸 하는 게 좋을까? 다라당님 어서오세요. 등반용 도끼. 도끼? 옷 말고. 배, 베놈 핸드 캐논? 문섀도우. 나 지금 이 총, 총이 다 있는 건가? 저한테 이 총이 다 있어요? 그건 아니죠? 아, 아, 아닌가? 총이 지금 내가 이렇게나 많아요? 나 주운 건 하나인데? <laughs> 야, 나 주운 건 하나인데 왜 이렇게 많아? 뽀삐님 어서오세요. 다 있는 거야? 이게 지금 나한테 다 있다고? 아, 이게 디엘씨야? 아니야, 나 디엘씨는 활만 필요해. 나는 활이 좋아. 나는 활이 좋아. 무기상이셨네. <laughs> 무기상. 나 무기상이야? 나는, 난 이게 좋아요. 나는 활이 좋아. 조용히 서, 처, 처리할 수 있어서. 좋아요.
있잖아요. 내가 아까 녹화 눌렀어요 라고 얘기했잖아요. 알았어. 아, 나 진짜, 씨. 내 토끼는 못 잡겠더라. 미안. 내가 한 삼, 사십 분 정도 되면 나한테 얘기 좀 해줄래요? 공공칠구 님 어서오세요. 아까 한 삼, 사십 분 정도 되면 얘기해주세요. 이게 너무 길어지면 녹화 끊기가 어려우니까 또 끊는 것도 내가 또 시카가 또 수고스럽게 해줘야 되니까
저쪽으로 가면 들킬 거야.
저쪽으로 가면 들킬 거래.
다른 길을 찾아보자.
저기 멀리 가는 사람들. 좋아요. 일로 가면 되겠죠? 딱 보니까 여기네. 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어, 오랍쇼? 오랍쇼?
쏘지 마요. 적이 아니에요.
아, 저기 아니에요? 아, 알았어요. 고마워요. 근데 아, 아이템은 제가 가져갈게요. 고마워요. 아, 잠깐만요. 가만히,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어봐. 움직이면 죽어. 가만히 있어봐. 아, 비켜봐요. 아니다. 가죽이 필요해가지고. 아. 아이, 자식이. 잠깐만요. 가만히 있어봐요. 내 얘기 들으러 올게. 기다려봐. 가죽이 필요해가지고. 여-, 여기쯤에 토끼가 있었는데. 잡았고요. 어이추. 아이, 미안합니다. 아. 아이, 미안합니다. 아, 아까 뭐라고 하셨죠? <laughs> 어이추. 아이템 잠깐만 파밍 좀 하고요. 어디 가셨어, 이분? 챌린지용 보조 무덤이 근처에 있습니다. 탐험하여 입구를 찾으세요. 아이, 갇혔네. 이런 것도 다 갇혔어. 아, 자물쇠를 딸 수 있어? 아, 만능 열쇠가 필요하고요. 좋아요. 학구열.
적들 사이에 잠입해서 놈들이 산속에 풍부한 자원을 찾아왔다는 걸 알아냈다.
오. 음흠, 좋아요. 어디에 있을까요? 가봐야겠죠, 또? 아하, 저기에 있구만. 딱 느낌이 와. 일단 저거부터 먼저 하고, 그래야지 아, 아이템 뭐 업그레이드 같은 거 할 수 있으니까요. 여기, 여긴가 봐요. 으이차, 으이차. 어렵죠? 약간의 오해가 있었습니다. 이차. 나이스.
나이스. 아, 이 자식 도망간다. 눈치도 빠르기도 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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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봐, 내려가봐, 내려가. 들어가, 내려가, 내려가. 아, 늑대굴이구나. 여기 늑대굴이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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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구나, 여기구나. 여기가 무덤인가? 아, 제가 지금 저거가 필요하긴 해요. 가죽이 필요해갖고. 여기서는 총으로 해야겠다. 제가 지금 저거가 필요해가지고. 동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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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로. 잘 돼가시나요? 어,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미안하다, 야. 어! 오씨. 총 맞고 일어났어. 총 맞고 일어났어. 어, 리로링? 저 풀숲 사이에서 뭔가 반짝이는 너의 눈을 발견했어. 어, 무서워. 갑자기 훅 나올까봐 무섭다. 오늘 야생곰 안 잡으시나요? 어, 어. 또, 에쿠. 도망갔죠? 도망가. 빨리, 빨리 나가자. 아, 선생님, 선생님. 아, 아, 아. 야, 야, 금작, 금작, 금작. 아, 아, 아우. 야, 야, 야. 너, 야, 왜 등지고 싸우냐? 야, 니네 왜 등지고 싸? 야, 왜 니네 등지고 싸워? 저 되게 웃겨. 서로 등지고 싸워. 야, 니네 왜 서로 등지고 싸우냐? 어이가 없네. 됐나요? 아니, 왜 등지고 싸운데 싸웠어? 어디로 가야 되지?
이치. 엄청 추워한다. 어? 뭐. 아이쿠, 물. 어디로 가야 되더라? 아까 어디더라? 아까 내가 줄을 타고 내려와서 여기 딱 내려와가지고 어디야? 그, 그 사람 어딨어? 그 남자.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아까 그 사람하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아까 그 사람하고 얘기를 못 했는데 어디 갔어요? 해치지 마세요 이러더니 그냥 갔어? 정도 없지 사람이? 아, 녹화 한번 끊고 가야 되나요? 알겠어요. 자, 여러분 녹화 한번 끊고 갈게요. 뿅! 녹화 한번 끊었습니다.
그